이 부분이 아마도 그 교육과정의 각론 파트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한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출제가 되면 가장 큰 비율로 나오게 되는데요. 일단 좀 목차를 한번 봐봐요. 가 교수학습 되어 있죠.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넘어가 보면 198쪽에 가서 나 평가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이제 교수학습이랑 평가가 이제 큰 목차가 되어 있고, 또 교수학습 바로 밑에 있는 교수학습 방향 있죠? 그죠? 그죠? 교수학습 방향 있고, 그 다다음 페이지 195쪽 봐봐요. 교수학습 뭐가 있어요? 방법 있죠? 그러니까 교수학습 방향 있고 교수학습 방법이 있다. 요걸 좀 먼저 알아놓으시고, 또 평가 봐봐요. 평가에 봐보면 또 평가의 방향, 이 평가 방법 이렇게 돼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교수학습 있고 평가 있고 각각의 교수학습과 평가의 방향과 방법, 방향과 방법이 있다. 이걸 먼저 머릿속에 넣어놔요. 자, 그러면서 시험에서도 가장 그중에서 또 많이 나오는 부분이 요 교수학습의 방향이에요. 항상 이제 각론에서는 이제 우리 체육에서 교수학습을 어느 쪽을 지향하느냐라고 하는 게 여기서 나오는데, 이 교수학습의 방향이 모두 여러분이 미리 한번 보고 오셨겠지만 6개의 교수학습의 방향이 있다. 이걸 알아놓으시고요. 그 다음 6개니까 가, 나, 다, 라, 마, 바 이렇게 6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 6개는 토시도 틀리지 않고 완벽하게 외워놓으셔야 돼요. 예. 그래서 시험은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렇게 나와요. 이 하위에 있는 이 내용을 응용한 어떤 내용을 제시해주고 그것이 교수학습의 방향 가운데 뭐냐, 이 맥락으로 시험 문제가 나옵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떤 특정 내용이 이제 지금 이 패턴을 보면 간단하게 보면 예를 들어서 신체활동 역량 함양을 위해 영역별 내용 요소를 깊이 있게 경험할 수 있는 다양한 수업 주제와 교수학습 활동을 선정하고 지도한다. 그러면 신체활동 역량의 함양을 위해 라는 말을 하면 이 답이 그대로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 영역별 내용 요소를 깊이 있게 경험할 수 있는 다양한 수업 주제와 교수학습 활동을 선정하고 지도한다는 이 내용의 맥락을 시험 문제 안에 내주고 이것이 교수학습의 방향 가운데 뭐냐? 그러면 여러분은 답을 신체활동 역량 함양을 위한 교수학습 이렇게 답을 쓰셔야 돼요. 그리고 항상 이런 답들은 교육과정 문서에 제시된 내용을 그대로 쓰라고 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체활동 역량 함양 교수학습 이런 식으로 외우지 마시고 이건 완벽하게 똑같이 외우셔야 돼요. 그래서 신체활동 역량 함양을 위한 교수학습. 그럼 우리